그늘이 거의 없.
여러분.
여러분, 시민공원으로 놀러 오세요.
알록 달록 형형 색색 꽃들이 만발한 이 봄에 제가 지금 부산 시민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시민공원이 저희 품으로 100년 만에 돌아왔다고 하는데 제가 어떻게 된 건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예, 지금 저쪽에 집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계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귀엽고 깜찍한 오늘의 리포터 최혜진입니다. 네, 오늘 제가 이곳에 나온 이유는 100년 만에 우리의 품으로 돌아온 부산 시민공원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이 현장을 낱낱이 재미있게 파헤쳐볼까요? 따라오세요.
혜진씨, 지금 여기 시민공원에 사람들이 많이 놀러 와 있는데요.
애기들 모습도 보이네요.
뽀롱뽀롱 뽀로롱. 예, 지금 저는 부산 시민공원 안에 있는 뽀로로 도서관 안에 와 있습니다. 지금 뽀로로 도서관 앞에 뭐 어린이 친구들 굉장히 많이 모여 있는데 제가 한번 뭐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어린이들을 위한 문화 행사와 그림 동화책들이 아주 많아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 기억의 나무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지금 이 나무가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뭐 이 나무 제가 한번 자세히 살펴봤는데 뭐 여러 가지 상처가 많고 그런 뭐 나무였습니다. 제가 왜 그런지 한번 이유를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하야리아 부대에서 옛날에 쓰던 이게 나무 전봇대라고 합니다. 그 나무 전봇대를 이제 재활용하여 이제 태양광 조명으로 다시 한번 뭐 활용을 한다는데 뭐 옛날 우리의 역사가 담겨 있어서 그런지 상처도 많고 굉장히 뭐 세월의 흔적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그런 나무입니다.
우와, 이거 빼빼로 아니에요? 이렇게 맛있는 빼빼로가 크고 많다니.
어우, 저도 처음에 봤을 때 이게 빼빼로인 줄 알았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빼빼로인가 전봇대인가 확인해 봤습니다.
네, 이곳은 부산 시민공원의 하나의 빅 재미, 미로정원입니다. 저와 함께 이 미로 속으로 빠져보실까요?
평!
평! 하!
안녕!
깡총! 지금 제가 미로를 돌고 있는데 지금 굉장히 덥습니다, 지금. 지금 또 막힌 길인데 지금 제가 다른 곳으로 한번 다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이 없네요. 다시 한번 돌아 나가볼게요.
예, 제가 지금 미로 정원을 탐구하다가 지금 보물 하나 찾았습니다. 자, 한번 따라와 보세요. 지금 이쪽을 보시면 바로 비프라고 적혀 있습니다. 비프 뭔지 아십니까? 바로 부산의 축제, 부산국제영화제를 말해주는 겁니다. 와, 영상문화. 저희가 또 영상을 배우는 사람으로서 이거 놓칠 수 없죠. 저희는 지금 오늘 정원, 미로 정원에 한번 들어와서 보물을 찾고 나가겠습니다, 이제. 와, 제가 드디어 출구를 찾았습니다. 와, 진짜 긴 여정을 마치고 저희가 미로를 나왔습니다. 진짜 제가 들어가다 막힌 길을 굉장히 많이 만나서 지금 좀 힘들게 출구를 찾았습니다. 길치들을 하지 마세요, 진짜.
와, 여러분 햇빛 보이세요? 날씨가 참 좋아요. 시민공원에 오시면 이렇게 따뜻한 햇살과 함께 일광욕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 좋다. 날씨 진짜 좋다. 네, 들판이 참 넓어요. 제 마음까지 넓어지는 것 같은데요. 여기 한번 마음이 탁 트이게 뛰어볼까요, 여러분? 라라라라라라라라 날 좋아한다면.
아, 나도 따뜻한 햇살 받으면서 저 커플처럼 여자친구랑 오고 싶다.
면도 날리고 공도 차고 얍!
되게 아무것도 준비 안 하고 그냥 바로 와도 편의시설도 너무 잘 돼 있고 여러 가지 체험해 볼 수 있는 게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즐길 거리가 있기 때문에 경치 구경하기도 좋고 같이 사진 찍으면서 추억 남기기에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나무도 많고 잔디 같은 데 많은 곳을 접하기가 쉽지 않은데 와보면 그냥 좀 잔디 냄새 이런 것도 되게 좋으니까 한번 와보라고 권하고 싶어요. <laughs>
네, 이곳은 공원 역사관입니다. 부산 시민공원의 역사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곳으로 그 과정이 생생하게 기록된 다양한 전시물들이 가득합니다. 시민공원 터에 지나온 세월을 저와 함께 되돌아보실까요? 따라오세요. 여보세요? 부대장입니다. 뭐라고? 한 명이 탈영을 해? 조금 이따 보내도록 할게. 일단 전화 끊을게.
부산시민공원은 일제강점기 경마장과 군속훈련소로 사용되었고 1945년 광복 후 주한미군 부산기지인 캠프 하야리아의 과거 모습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100년의 역사를 지나 지금 시민공원이 조성되기까지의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의 아픈 역사를 그대로 전해주는 공원 역사관에 꼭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터널 분수라는 곳인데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으아! 지금 터널 분수 방금 제가 지나고 왔습니다. 지금 별로 강해 보이지 않는 물살이지만 제가 지금 잠깐 들어갔다 나왔는데 되게 많이 졌어요. 아, 이게 되게 재밌네요. 다음 오면 한번 꼭 해보세요 이거. 와, 저가 물안개가 이곳까지 스며드는 것 같네요.
분수대의 물줄기가 마치 오케스트라의 연주의 시작을 알리는 것 같지 않나요?
아이들이 시간 가는 줄 모르나 봐요. 정말 잘 달리죠?
신나게 물장구 치는 모습을 보니까 저 역시 즐겁고 신납니다.
자, 이제 터널 분수의 가동 시간이 끝나고 이제 슬슬 아이들이 저 안에서 뛰어놀기 시작하는데 이제 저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 안녕. 얘들 안녕. 이거 방송하는 거 카메라. <laughs> 이런 게 이제. 지금 재밌어? 아, 지금 아이들과 굉장히 재밌게 놀고 있는데. <laughs>
햇볕은 쨍쨍 모래알은 반짝. 네, 모래가 참 부드럽고 고운데요. 네, 공원 안에 이렇게 은빛 모래사장이 있다는 게 굉장히 놀라운데요. 공원 방문객들이 모래사장은 물론이고 물놀이까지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 누구랑 왔어요?
언니랑 엄마랑 동생이랑 도연이랑 사랑이랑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아빠랑 왔는데요. 누나, 아빠, 할머니야?
찌는 듯한 무더위 물러가라! 무더운 여름 풀장, 바닷가 못지않은 시원함으로 신나게 우리의 몸을 흠뻑 적셔줄 물놀이 마당입니다.
쏴 소리만 들었는데 너무 시원하네요. 최여사, 우리도 함께 저기서 놀아볼까요?
엄마, 김 사장님, 안 돼요. 우리 이거 말고도 볼거리가 많다고요. 빨리 가요.
예, 지금 계속된 여정간에 제가 드디어 앉을 자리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진짜 3시간 동안 돌아다녔는데 자리가 여기 하나 있었습니다. 진짜 공원치고는 저희가 쉴 공간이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쓰레기 아직 버릴 곳을 제가 못 찾았습니다. 이 쓰레기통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이런 거 좀 개선해줘야지 좋은 공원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내가 날이 더워가지고 지금 아이스크림을 먹었는데 아무리 둘러봐도 쓰레기통이 없어요. 지금 이게 시민공원인데 쓰레기통도 없고, 이 점이 개선이 안 된다면 정말 좀 시민공원으로서의 역할이 좀 제대로 안 될 것 같습니다.
아쉬운 점.
불편하다 싶은 거는 휴지통이 좀 없어서 들고 한참을 헤맸거든요.
누구나 생각하겠지만 쓰레기통이 없다는 거, 물론 취지도 괜찮을 수도 있으나 그거로 인해서 오히려 쓰레기들이 더 발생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렇게 많은 시민들이 오는데도 불구하고 주차장이 생각보다 좀 협소하다.
어린이 대공원에 가면 하늘을 못 보거든요.
예.
거기는 그늘이 많아가지고 여기는 그늘이 없어서 지금도 내가 한 시간 남기 달랐는데 앉을 자리가 별로 없어요.
예. 예.
그늘 밑에서 앉아서 쉴 자리가.
아, 그거.
여기 자체가 뭐냐면은 취지가 내가 가져온 쓰레기를 도로 가져가는 그런 명품 공원을 만들기 취지이기 때문에 쓰레기는 그렇다 치더라도 화장실은 그게 아니잖아.
예. 예. 아. 예. 예. 아, 예.
그죠?
예, 맞아요.
그게 뭐냐면은 쓰레기는 내가 가져온 거를 도로 가져가야 되는데 화장실이 뭐냐면은 여기, 그 다음에 저기 화장실이 내가 알기로 세 군데밖에 없어.
예. 자, 저는 지금 시민공원 지금 참여의 벽 그 앞쪽에 있습니다. 하지만 참여의 벽 앞에 있는 화장실에는 지금 차마 상상도 하지 못할 지금 어마어마한 쓰레기의 양이 쌓여 있습니다. 지금 뭐 시민공원이라는 말에 무색하게 뭐 쓰레기통이 하나도 없어 어쩔 수 없이 뭐 어쩔 수 없는 거 아니겠죠. 뭐 시민들이 자신이 들고 와서 자신이 들고 온 쓰레기는 자신이 치운다, 그런 컨셉으로 만든 공원인데, 하지만 뭐 시민의식이 좀 부족했는지 지금 이 많은 쓰레기들이 화장실 앞에 쌓여 있습니다. 이걸 보고 뭐 저희 시민의식도 좀 탓하고, 하지만 뭐 쓰레기통을 한두 개쯤은 설치해서 최소한 조금의 쓰레기는 좀 치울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면 좋지 않을까. 전 그런 말을 좀 조심스럽게 꺼내보겠습니다.
이곳은 참여의 벽인데요. 시민의 벽 또는 예술의 벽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이곳에서는 포토존 또는 영상물 그리고 공연 등으로 인하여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많은 추억거리를 만들 수 있겠는데요.
뛰어가는 내 가슴 속에 또 아무것도.
어린이 친구들이 그림을 그렸네요.
가족 사진들도 있어요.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Do you wanna be the 동굴? 여러분, 동굴이 숨을 쉬는 것 같아요. Can you feel my heartbeat? Heartbeat, yeah. Do you wanna be the 동굴? 동굴이라서 대답을 못 하나 봐요. 와, 근데 이렇게 어떻게 돌로 동굴을 만들 생각을 했는지 정말 예뻐요.
지금 이제 시민공원에 어두운 밤이 찾아왔습니다. 이제 밤이 찾아오고 시민공원에는 이제 다들 불이 켜져 가고 있습니다. 이제 시민공원에 불이 켜지고 이제 저희가 아까 전에 놓쳤던 폭포분수 그쪽에도 불이 켜질 예정입니다. 저희는 이제 불이 켜진 이제 밤에 시민공원을 한번 찾아보고자 합니다.
이제야 좀 밤의 멋을 느낄 수 있네요.
마치 트리를 보는 듯 크리스마스를 연상시키지 않나요?
아름답게 수놓아져 있는 꼬마 전구들이 반짝반짝.
네, 지금 드디어 부산의 역사 그리고 부산이 100년간 기다려온 100년의 기다림, 지금 그 부산 시민공원이 지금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부산 시민공원의 축제는 오늘만이 마지막이 아닙니다. 이거 항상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저희 부산 시민들의 시민의식이 얼마나 없는지 그걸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바닥에 버려진 쓰레기, 그리고 쓰레기통이 없다고 아무 곳에나 버려진, 화장실 앞에 버려진 그런 쓰레기들, 전 그것 때문에 가슴이 매우 아팠습니다. 저희의 시민의식 그 정도로 끝나실 겁니까? 여러 가지 아직 열악한 시설들이 많지만 저희 부산 시민들이 좀 더 힘을 쓰고 저희가 힘을 내고 저희 힘을 보탠다면 저희는 바로 명품 도시, 바로 명품 공원으로 다시 태어나게 될 겁니다. 자, 이제 8시가 되고 폭포분수에 불이 켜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시민공원의 대미를 장식할 폭포분수 불빛 한번 보시죠.
네, 저와 함께한 시민공원 투어 재밌으셨나요? 저는 정말 재밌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찾을 수 있는 우리의 부산의 시민공원. 정말 좋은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커플분이 오셔도 상관없고 가족분들과 함께 추억을 쌓기 좋은 그곳, 바로 시민공원인데요. 여러분, 올여름이 끝나기 전에 한번 오셔서 시원한 바람과 시원한 물놀이, 그리고 따뜻한 백사장에서 좋은 추억 만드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